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룸메와 아니요. 룸메는 제희고 나는 시온이 형.
음. 이따가 재희가
온대.
오고 싶다고 했어.
응, 맞아. 라이브 여기 온대. 좀 이따가 오고 싶대. 나, 나랑 하고 싶대. 나는 생얼이고 예쁘죠?
<laughs> 음, 쌤,
예쁘죠? 何食べたって？何食べたの？
何食べた？
何食べたの？何食べた？
なんか、ご飯食べました。
これ食べてない。え、먹어도 돼?
먹어도 돼.
먹어도 돼요? 먹을게? 먹은, 먹는다?
드세요. 어때요?
普通。
普通普通ですか？
普通。普通。え、でもさっきね、あの、촬영 때 약간 조금만 먹었어요. 그 만두, 그, 그거 뭐- 뭐지?
な、シャオジョンパオ、シャオジンパオ。
이름? 몰라? 근데 먹는 게 좋잖아.
너무 좋아요.
어. 먹는 게 좋아하지 않아? 아, 나도 먹는 게 좋아하죠. 좋아하는데.
누구?
그러니까 라면 먹어도 돼?
뭐, 먹어요.
<laughs> 먹는다? 그럼 너가 얘기해. 얘기 안 해도 돼. 되긴 해. 아니, 사- 요즘 나한테 운, 운동하냐 이런 사람 많은데 안 하는데?
음.
운동하는 사람은 이마- 지금 막내들이랑 시온이 형밖에 없어요.
제희 언제 오지? 제희,
아, 筋肉大きしませんって。
제희 왜 안 와?
筋肉大きしません。大丈夫。
응? 제희 来ないんだけど。
그러니까 제희한테 연락해.
온다고 했는데.
やばいやばい。 <laughs>
제희 씨, 제희 씨, 아, 안 와요?
제희씨 보고 싶대요, 유씨가.
어. 제희
그리고 네, 제희 全然来ないよ。 제희 안 올 거야?
제희 全然来
제희 진짜 제희 거짓말쟁이네. 원래 제희랑 보고 싶 보고 싶어?
いや、来てくれるなら嬉しいよ。
어,
それは。
나도 嬉しいよ。
うん。
はい、来いよ。何してんだよ。何してんだよ、マジで。ステディ。そう、ステディ。왔어?
あ、来た。
아, 기다. 뭐해? 진짜로. 왜 이렇게 기다리게
아이, 둘이서 얘기 좀 하라고.
해? 아니, 너, 너 의자 없나?
의자?
아, 여기 있어.
없지?
여기 있어.
여기 있어.
제희 씨 왔어요.
제이씨 왔어요. 그럼 제이 왔으니까 저는 라면한테 집중할게요. 미안해요.
음, 라면 밥 먹어, 밥 먹어.
면, 면 먹어도 돼요.
나랑 유시 형은 방에서 먹고 왔어.
응. 오케이.
제희 씨,
얘기해. 많이 얘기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어떠세요?
오늘요? 오늘 뭐 재밌었죠?
밑에 밑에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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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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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불났어.
わざと。ぜひ今、반바지 입고 있는데
아, 반바지 이거 리쿠 형 거. 아니 유우시 형 건가?
제가 리쿠한테 준 걸 리쿠가 제이한테 빌려줬어.
맞아, 빌려줬어.
저 입고 있어요.
오늘 반바지 유우시 형이랑 유우시 형이랑 같이 짐 싸가지고.
아니야, 이거는 내 거야.
네.
룸메로.
룸메.
여기요. 숙소 숙소.
아, 이렇게.
아, 그래? 룸메로.
아, 같은 숙소. 우리 뭐 먹고 왔지?
우리는 밥.
샹궈.
샹거.
샹궈. 형 샹궈 먹고. 난, 나는 스시.
스시 먹었어.
스시랑 꿔바로.
아, 사실.
스시랑 꿔바로 먹었어. 저 운동 안 하는데요?
네. 응?
저희 우리 숙소는 운동 안 하고 거기 숙소만 운동하지.
음.
맞아.
나 오히려 근육이 없어졌는데.
나랑.
근데 원래 있잖아.
아, 그치. 원래 있었 엄청 많았는데 많이 없어졌지.
맞아, 맞아.
음.
사이즈가.
진짜 이런 느낌이었어요. 제시 처음에.
<laughs> 아, 맞아.
연습 때는 처음에.
엄청 컸지.
이런. <laughs> 왜?
<laughs> 왜, 왜, 웃, 왜 웃자하는데?
뭐야, 화, 화장 지웠어?
아니, 나 아직 안 지웠어.
아니, 나, 왜 나, 나만 생활이야?
아니, 나 오늘 뭔가 귀찮았어. 빨리 지우기. 밥 먹고 조금 앉아 있다가 형들 라이브 있다가 언제 보냐고 갑자기 얘기하길래 아, 이제 가야겠다 하고.
음. 음.
근데 가야겠다 하는 순간 유우시 형이 전화 왔어.
아, 그래?
아,
근데 전화하고 시간 왜 이렇게 어.
걸렸냐고? 어, 그렇게 많이 안 걸렸는데? <laughs>
집착하지 마.
아, 십 분. <laughs> 십 분 걸려?
아, 십 분 안 걸렸어.
어, 이해했다.
<laughs>
아, 삐지지 마. 맞잖아.
다 이해해.
에, 난 나,
우리 아까 그거 맛있었는데. 샹젠바오.
샹젠바오. 샹젠바오가 뭐야, 제시카?
나는 안 먹지.
샹진바오.
뭐예요?
샹진바오가 무슨 안 살짝 이 이만한 사이즈?
음, 동그라미. 이야.
살짝 동글동글한 만두인데 그 이렇게 입에 넣으면은 육즙이 탁 터져요.
음.
근데 그거를 두 입, 세 입으로 나눠 먹으려고 하면은 입에서 터져버려서 조금 위험해.
음. 아.
그래서 나만 한 입으로 먹잖아.
음,
그러니까 내가 입이 진짜 커가지고 그거 한 입에 넣을 수 있는.
아, 한 입으로 먹어야 돼.
나 에그타르트도 한 입에 넣잖아.
맞아. 진짜 괴물 같아.
<laughs> 입이 진짜 커요.
<laughs> 바게몬, 바게몬 です, 바게몬.
바퀴몬, 바퀴몬 です。
바게몬 です.
ちょっと言葉し、知れです。
아, 食べる時もバケモン。でも、 나, 나도, 나도 똑같아.
진짜 많이 먹어.
잘 먹지.
근데 나도 똑같아.
진짜 많이 먹어.
그, 한 입만 있잖아. 나도 코, 한 입, 한 입.
그러니까
근데 진짜 이, 이만큼 다 그냥 이렇게 먹어요.
진짜 한 입에 진짜 잘 먹어요.
나도. 근데 아마 급한 사람인 것 같아, 우리가.
진짜 많이 먹어.
아, 그러니까. 아, 형 원래 근데 아, 막 원래 그렇게 많이 안 급했잖아.
맞아. 근데 배웠어, 이 사람한테.
<laughs> 나한테 배운 거 아니야. <laughs>
아니야, 너한테 배웠지.
나한테 배운 거 아니야.
음, 급해졌어. 옆에, 옆에서 급한 사람이 있으니까 나도 마음이 급해지는 거야.
급해졌어? 아, 그때 나머지는 다 괜찮잖아.
그러니까 왜?
<laughs>
왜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 닮아지고 닮아지는 거 아니야?
그치.
좋아하는데 축하해.
감사합니다.
뭔가 재밌는 기능 없나요?
필터 있어?
음, 그래도 있긴 한데 여기 와이파이가 안 좋아서
음.
아, 그니까 잘 안 보인다.
데, 데이터가 안 좋아.
와이파이가 얼마나 안 좋아요.
오, 이런 이런 느낌.
오, 이런 느낌인데 살짝.
이런 느낌.
<laughs>
러블리.
무슨 필터야?
러블리. 뭐야 이거?
오, 뭐야?
오,
아니, 생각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?
생각하는 사람.
<laughs>
<laughs> 뭔가 별 구경하는 사람.
그냥
음, 필터 킹 받는데.
아저씨.
<laughs>
와쇼베.
아, 우리 최근에 또
네.
새로운 거 준비하고 있잖아요.
오, 그거 얘기해도 되는 건가?
뭘 준비하고 있어요?
그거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, 제이씨?
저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, 저도.
제이씨,
뭘 얘기, 뭘 준비하고 있어요?
저도 모르겠어요.
제이씨, 그거 얘기하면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제이씨 진짜.
<laughs> 왜 제이씨라고 불러요?
김제이씨.
제이씨. 어,
이렇게 저희는
아, 잘 먹었다.
이렇게 지내요.
재밌게 네, success.
음, 숙소에서도 이렇게
숙소에서는 더 시끄러워요.
더, 더 뭔가 정신없고 우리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는 그런.
음, 새벽 텐션.
맞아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<laughs> 진짜 여기서 그렇게 하면 이제 좀 충격받으실 수도 있어.
여기서. 음, 음, 음.
음,
우리 옛날에 컬러 연습할 때도 진짜 웃겼잖아. 세 명 딱 들어왔을 때.
컬러 연습.
어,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창문 보면서.
음.
<laughs> 아니야, 거기까지.
아, 창문.
<laughs> 여기까지. 세 명 다 그렇게 어떻게 그랬지?
그거는
어,
음, 근데 많이 피곤해서 그, 음, 정신
<laughs> 그러니까 살짝 나와버렸어 정신.
정신 없었지.
정신이 없었어.
<laughs>
나나나나. Wishlist 나왔죠?
Wishlist. Wishlist 진짜 잘 예쁘게 나왔어. 노래도 진짜 조, 좋을 것 같아. 그쵸? 여러분? 좋을 것 같죠?
뭐예요?
뭐예요?
Wishlist. 아, 형 오늘 오늘 옷 잘 어울린다.
슬슬, 응? 감사합니다.
<laughs> 뭐야?
약간 약간 피곤해서.
그러니까 지금 살짝 갔는데.
<laughs> 응. 너 먼저 가도 돼.
슬슬 끝낼까요?
너 먼저 가.
네?
먼저 먼저 가.
네?
먼저 가도 돼. 우리 씨도 잘 준비해야죠. 내일도 일하니까 우리.
비행기에서 기절했어.
아니요, 네. 비행기에서 나 우리 옆에였는데 우리 그치 그치.
응. 어. 아, 근데 형이 더 기절했었어.
네 이렇게
<laughs> 이렇게 했었어.
이렇게
<laughs>
음, 씻자 빨리.
はい.
그럼 이제 씻고
寝ますか.
음, 와라.
음, 네.
잘 자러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오늘 재밌었어요. 고마워요 여러분.
수고하셨어요.
おやすみ.
봐주셔서 고마워요. 이런 시간에.
네, 고마워요.
그럼.
또, 또 올게요.
오늘도 좋은 저녁. 네.
아마 다음에는 다른 멤버가 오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습니다.
네, 다른 멤버가 고맙습니다.
그러면
앞으로도 자주자주 킬 거니까
자주자주 킬 거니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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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
기다려줘요.
맞아, 자주 할 거예요.
기다리고 기다리고
할 거예요.
네, 이제 자주 올 거예요.
기다리고 기다리고
네, 음성 라이브도 할 수 있으면 할 거예요.
할 거예요.
어, 저녁 같을 때.
네,
그럼
음.
네,
그때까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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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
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그러면 바이바이.
기대해 주세요.
<laughs> 안녕.
おやすみ.
바이바이.
おやすみ.
꿈 꾸지 말고 푹 자세요.
네.